Wind memory, 바람 기억, 3 2 카운트 o u 프라 for i m 품입니다 섹션 1. 오른발 f o 스텝 왼발 f o 스텝 오른발 f o r 망보 스텝 동시에 왼발 스 w e 왼발 뒤에 코스터 스텝 동시에 오른발 히치 크 c h 왼발 사이드 시저 스텝입니다 섹션 2. 왼쪽으로 4분의 1 회전하시면서, 오른발 백. 왼발 사이드 스웨이. 오른발 사이드 스웨이. 왼쪽으로 NC2 매직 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크로스. 한번 더. 오른쪽으로 NC2 매직 스텝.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크로스. 입니다. 섹션 3. 다이아몬드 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쪽으로 8분의 1 회전하시면서 10시 반 방향에서 오른발 백, 왼발 백한번더 오른쪽으로 8분의 1 회전하시면서 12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다시 back. 1시 반 방향으로 왼발 포워드, 오른발 포워드 왼발 앞에 포워드 스텝 피봇 8분의 1 스텝으로 회전하시면서 그대로 3시 방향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스텝입니다. 세션 4, 왼발 비하인드 스텝 동시에 오른발 스윗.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포워드 스텝, 왼발 포워드 스텝 동시에 프레스 중심 눌러줍니다. 왼쪽으로 2분의 회전하시면서 펜스턴, 오른발 사이드 스웨이, sway. 왼쪽으로 스웨이입니다. 마지막 스텝에서 암 스타일링 있습니다. 자, 마지막 스텝. 오른발 스텝, 왼발 스텝 프레스 하면서 중심 눌러주시고, 왼쪽으로 2분의 회전하시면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려줍니다. 오른쪽으로 스웨이 하시면서 두 손을 머리 위로 펼쳐줍니다. 카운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이 작품은 여섯 번째 월12 카운트 후 스텝 체인지 리스타트가 9시 방향에서 진행됩니다 자, 9시 방향을 바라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i v e and six, s n eight, h e one, two, three, 마지막 4 카운트에 스위하지 마시고 드래그로 스텝 체인지 진행합니다.